한여름 갑작스러운 심장마비 위험. 왜 그럴까요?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온 가족 건강이 찾아옵니다. 건강꿀톡. 높은 기온에 땀을 많이 흘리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혈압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어요. 또 물을 적게 마시면 혈액순환이 느려지고 심장은 더 세게 펌프질해야 해요. 특히 고혈압 고지혈증이 있다면 무더위는 심장에 치명적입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건 딱 세 가지. 일. 아침 기상 직후 물 한 잔. 이. 낮엔 외출 자제, 실내 냉방 조절. 삼. 과도한 운동 금지, 특히 더운 날씨엔. 가슴 통증이나 숨참이 느껴진다면 절대 참지 말고 즉시 병원으로 가세요. 심장은 멈추면 끝입니다. 이 여름 심장을 지키세요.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